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에이치엘비는 금요일시장에 천만 주가 거래되며 만 구천구백 원 내린 사만 육천오백 원 점 하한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HLB 공식 블로그 에프디에이 씨알엘 관련 주요 질의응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프디에이로부터 씨알엘 수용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예측하나? 캄렐리주맙 씨엠씨 실사 후 에프디에이 지적사항은 세 가지였다. 제조 공정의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운영과정의 절차, 프로토콜에 대한 것이었다. 의약품의 미생물 오염 방지를 위한 무균 공정 검증 절차가 충분히 확립되지 않았다. 제품에 대한 적절한 육안, 육안 검사 절차가 충분히 확립되어 있지 않다. 전자장비의 적절한 성능을 보장하기 위한 프로그램의 정기적 검사나 점검이 충분하지 않았다. 저희는 세 가지 지적사항 중에 첫 번째 지적사항이 씨알엘 수령 사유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두 개 지적사항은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지적사항도 항서제약이 몇 번의 시험 운영을 통해 데이터로 문제가 없음을 입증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씨알엘 통보 사유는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 Post Action Letter를 요청한 이후 이, 삼 주 내에 돌아온 에프디에이 답변을 들어봐야 파악될 것 같습니다. 두 차례 씨알엘 수용하면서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은 에프디에이 지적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신약 개발 전략 수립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데 회사의 입장은 에프디에이 약물 심사 부분은 엘레바가, 씨엠씨 실사 부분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보유하고 있는 항서제약이 주도했습니다. 아, 저희는 서로 파트너사의 의견을 교환하고 양쪽 전문가 의견을 취합했지만 진행사항을 일일이 상의할 수 없다. 그동안 항서제약은 에프디에이 출신 씨엠씨 전문가들을 채용해 간암 신약 준비에 힘써왔다. 우리는 여러 경로를 통해 항서제약이 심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 따라서 추가적인 새로운 대안을 마련하기보다는 항서제약이 씨엠씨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원할 방침이다. 이후 일정 에프디에이 답변을 통해 씨알엘 사유가 파악되면 항서제약은 일 개월 내 엔디에이 재제출 준비를 마치게 될 것이다. 엘레바도 에프디에이 최대한 빨리 Type A 미팅을 신청해 저희 문제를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이다. 빠르면 오월 엔디에이 재신청할 예정이며 클래스 원으로 구분된다면 이 개월 내 피듀에프에이 데이터가 정해지기 때문에 칠월 내 에프디에이로부터 간암 신약 승인 여부를 통보받게 된다. 최악의 경우에는 육 개월 심사기간 클래스 투 적용이 돼 십일월 승인 결정이 날 것이다. 그러나 저희가 지적받은 내용으로 판단하면 클래스 원으로 될 것으로 예상된다. 뭐 이런 식의 씨알엘 통보 후 질의응답 이 내용이 있었으며 일 그리고 이 이렇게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HLB 공식 블로그에 가서 이 내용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HLB 주가 차트가 아주 중요하겠죠. 씨알엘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점 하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주가 차트의 흐름, 즉 세력 외국인들이 움직이는 주가 차트의 흐름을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에프디에이 간암 신약 승인이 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이내 빨리 나와야 된다, 신약 승비 통보 전에 이십일선 위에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을 자주 드렸었는데 신약 승인이 빠르게 나오기를 바랐었고 이십일선 생명선 위에 있기를 바랐지만 장기 추세선 이 선마저 무너지며 칠만 원이 이탈된 상태에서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가 통보됐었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에프디에이 간암 신약 승인하는 이 결과물로 차트가 역행하는 이 모습을 바랐었지만 다시 한번 씨알엘 통보를 받고 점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리스크 관리를 하셨던 분도 있을 테고 물량을 하나도 매도 못한 분도 계실 겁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상황은 벌어졌고 이제 또다시 주가 차트의 움직임을 분석하며 대응법을 하나하나씩, 그리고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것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HLB 회사에서도 빠른 대응을 위한 제스처를 계속해서 보이며 이제 중요한 것은 HLB 주가 차트의 흐름, 주가가 올라야 우리에게 좋은 것이니까요. 제가 이전 영상에 계속 알려드렸었는데 이십사 년 오월 흐름과 비슷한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오월에는 구만 원대에서 주가 급락, 점하한가, 하한가를 기록하며 주가가 구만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에도 비슷한 흐름으로 이월 고점을 찍고 구만 원대에서 주가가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로 인위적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눌렀고 씨알엘 통보를 받고 하한가를 기록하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두 번째 하한가 근처에서 마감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가 차트의 위치도 비슷하며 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 이것조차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월요일 추가적인 하락도 가능한 상황이지만 세력 외국인이 급격하게 급락시킨 이 주가를 기술적 반등을 시킬 차례입니다. 우선 하락폭은 사만 천 원대까지 열려 있으며 그리고 대략적으로 사만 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사만 천 원대까지 열려 있고 여기 가격대로 가는 것보다는 장 초반 빠르게 아래꼬리를 만들며 양봉 추세가 강하게 나오며 이런 모습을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즉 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처럼 이런 모습을 기대해 봐야 하며 현재 HLB테라퓨틱스, HLB이노베이션 등이 하락폭을 많이 줄이며 일봉상 모습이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HLB 주가를 이제 그룹주 테라퓨틱스 그리고 제약, 이노베이션 등이 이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리겠고, 급반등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HLB주가 관여의 결정 주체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매, 특히나 이 프로그램 매수세로 급반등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분명 그들은 프로그램 매수로 급반등의 모습을 보일 것이고 프로그램 매도로 저항선 근처에서 또다시 주가를 컨트롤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될 테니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지지 저항 라인 잘 메모해 두시고 장중 외국인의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잘 살펴보십시오. 아무튼 월요일 HLB 주가 양봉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며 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종가상 지켜내는 이 모습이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저항선은 오만 원, 지지선은 대략적으로 사만 원 정도이며 사만 원보다는 사만 오천백 원, 이 저점을 종가상 지켜내는 흐름을 꼭 보여야 되겠습니다. 주봉상 이백사십 주선까지 이탈시키며 급락했는데 다음 주 최소한 이백사십 주선 회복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겠고, 거래량이 동반되며 여기 백이십 주선도 즉 육만 원 근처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봉상 모습 아직 삼월 월봉 마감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오월처럼 최소한 이런 장대 음봉이 아니라 육십 주선을 지켜내는, 즉 오만 원을 회복하는, 그리고 이처럼 아래꼴을 만들며 최상은 이십월선까지 회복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아무튼 육십 주선 회복, 이십일선, 이십월선까지 회복, 아래꼬리를 길게 만드는 육만 원선 회복, 뭐 이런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